완전 감사하지.
우사! 그 상대는 우사!
제레이즈 갓이야 진짜.
명예롭게 싸우리라. 빛의 힘을 보여주겠네.
왜? 왜?
오빠 아이패드
내 가방에 있어. 여기. 가져가. <clears throat> 아, 목 아파.
십만 원 받았어?
제레이즈 갓. 내일 휴일입니다, 여러분들. <clears throat> 네, 헝그리앱에서 제가 목, 목을 좀 많이 썼어요. 근데 진짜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<laughs> 너무 많이 써가지고. 썬키스트님 감사합니다. 잘생기진 않았지만 잘생겼다고 해주시면은 감사하죠. 캠 크기가 여러분 봐봐요. 캠 크기 봐요. 딱 맞게 이 정도가 적당해요? 아니면은 넘어가도 이 정도가 딱 적당해요? 이거 너무 큰가? 이거는? 열네 살 그냥 타요 형이 기훈이 열네 살이랑 연애한다 그런 건데 그냥 <laughs> 말도 안 되는 소리 한 거예요. 장난친 거예요. 드립 친 거예요. 드립. 그런 거 믿으시면 안 됩니다. 아, 믿는 게 아니라 <laughs> 그런 드립 치는 거 자체가 문제야. 창현이 형이 잘못했어 그거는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잘생긴 건 큰, 크게 모자래. 꽉 채우라고? 알겠어. 게임 보지 마요. 그럼 이러고 있어. 저 이러고 할게요. 구원이었죠 방금? 비밀. 죄송합니다. 줄일게요. 머리 안 감은 게 아니라 오늘 헝그리앱에서 방송하고 와가지고 그
음, 정의를 위해.
머리랑 메이크업 아직 안 지운 상태예요. 머리 보시면 약간 왁스랑 그 스프레이 이렇게 한 거고 얼굴도 지금 약간 파운데이션, 비비크림 이런 거 막 바르고 눈썹도 그린 거예요 지금. 그래서 평소보다는 좀 잘 나올 수가 있어 확실히. 신성화 나오면 대박이고. 평성화 써야 되나? 평성화 습시 다?
평성 아래. 광평. 광평 쓰자. 아까워도. 아, 근데 쓰면 안 되는데.
생각 좀 해야겠어.
음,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들. 아, 팬아트 얼마든지, 아니, 못 그렸던 잘 그렸던 그런 거는 뭐 전혀 상관없죠, 여러분들. 저는 너무 감사하죠. 헝그리앱 시청자 오늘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. 총 합쳐서 한 삼백 분 정도? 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고철석에서 돌아왔습니다.
내가 누구냐고? 알 필요 없다.
곁에 머물겠어요. 떠나지 않아.
아마주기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.
엎드려.
엎드려.
안가품.
정의를 위해.
정의를 위해. 호. 하하하. 네, 매주 목요일 다섯 시 헝그리앱에서 방송합니다, 여러분들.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. 지금 저보고 결혼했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, 설마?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?
내가 누구냐고? 알 필요 없다.
음. 음? 뭐지? 음. 오늘 다음 팟에서 뭐 하스 방송하신 분 지금 있나요?
내가 누구냐고? 알 필요 없다.
다음 팟에서 하스 방송하시는 분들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나밖에 없나? 아니 진짜 그럼 다 기만자 형들이었어. 아, 학준이 학준이 형 하고 있어요? 아, 그럼 됐지. 학준이 형은 제가 못 이겨요. 아, 학준이 형이면 뭐 인정 또 인정이지.
생각 좀 해야겠어.
드려.
엎드려.
안가품. 음... 음...
쇽.
움직여야 해.
쇽. 쇽. 오케이. 근데 프로그램에 하스라고 검색하면은 왜 나밖에 안 나오지? 크라인 학준이 형. 아 근데 학준이 형도 육백팔십 명밖에 안 보네 지금. 식빵님 팔백 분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결론은 하스, 하스 하시는 분들은 다 지금 기만자가 많다. 그러하다. 음,
음.
음. 어, 나 카운팅 못, 검은 눈 몰록 죽었지 아까. 어. 아, 그럼 이거 써. 음, 이거 굳이? 잡자 이거. 근데 이것만 잡으면 제가 이겨서.
완벽의 어머니.
다음에 이제 버티고 한 장 찾고 원턴킬 내면 끝이거든요.
빛이 운명을 바치고
힐이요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법규를 준수하십시오.
고철성에서 돌아왔습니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질 수가 없다 이거는. 이건 질 수가 없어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신성화, 평성화 써도 되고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담을게요.
그냥 신성화 쓰지 뭐.
받아주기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.
이것도 굳이 내가 먼저 때릴 이유도 없어. <clears throat> 어, 왕축 보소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평성화.
톡, 톡. 너도 나가자.
법규를 준수하십시오.
이걸로 이거 치고 체력 칠, 두 개, 일 데미지 모자르죠? 일 데미지, 일 데미지, 일 데미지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허허. 아, 왜 안, 안 써줘? 하나, 둘, 서이. 아이고, 뭐 이거는
마지막 경고입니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수고하셨습니다. 한 장으로 어떻게 역전해 이거를. 덱 세다 진짜. 예, 이 덱, 이 덱 확실히 <laughs> 좋다. 일 티어다. 예. 아, 덱 좋아. 덱 좋아, 덱 좋아.
승리는 자네 것이야.
덱 센 거 봐.